60살의 아내에게 버림받은 뒤 빵집을 열었는데 상상도 못한 일이 생겼어요. 고향을 떠나 타지에서 20년 동안 일하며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요. 60살이 되던 어느 날 아내가 다른 사람에게 마음이 생겼다며 제 곁을 떠나버렸어요.
아빠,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? 혼자 괜찮으시겠어요?
아내와 이혼한 뒤에 독립해 나가 사는 딸아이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는데요. 혼자 남겨진 현실이 참담하더군요. 며칠째 잠을 이루지 못하고 그렇게 한동안 방황하다가 제 안에서 이런 목소리가 들리더군요. 여기서 주저앉으면 다 끝나는 거야. 뭐라도 해보자. 그 순간 주말마다 아내와 딸아이를 위해 정성껏 빵을 구웠던 기억이 떠올랐는데요.
아빠가 빵을요? 전에 만드셨던 그 건강빵?
딸아이는 잠시 고개를 갸우뚱하더니 자기는 무조건 아빠 편이라며 저를 응원해 주더군요. 내가 우리 딸을 위해서라도 꼭 성공해 보이마. 그렇게 문을 연 빵집은 입소문을 타고 곧 손님들로 가득 찼는데요.
아빠는 뭐든 해내실 줄 알았어요.
그렇게 빵 하나로 다시 일어선 제 인생이 조금씩 빛을 찾아가고 있었는데 얼마 전 전처에게 전화가 왔어요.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다며 도움을 청하더군요. 하지만 저는 차분한 목소리로 생각해봐. 당신이 선택한 길이야. 이제 서로 연락하지 않도록 합시다.